군복을 입은 한 남자, 그리고 아름답고 우아한 여인.
그러니까 날 원치 않는단 말이에요?
난 너와 말하고 싶지 않아.
두 남녀, 왜 이러는 걸까요?
하지만 내 몸에 손을 얹었잖아요.
만일 내가 조금이라도 점잖은 사람이라면 그게 실수였다는 것을 알고 잊어버렸을 거야.
나도 그게 실수였다는 것은 알아요. 하지만 잊어버리지는 않을 거예요.
돈 때문이 아니라면 왜 나를 괴롭히는 거야? 난 내 어머니 뻘이라고 해도 좋을 나이야. 어떤 면에서는 이제껏 내 어머니였어.
그건 문제가 안 돼요. 머틸다 사촌은 내게 어머니가 아니었어요. 결혼해서 캐나다로 나가요. 그게 좋을 거예요. 날 만졌잖아요.
가족 사이인 그들이 어쩌다 이렇게 된 걸까요? 폐업한 포터리 하우스. 로클리 집안이 운영하던 도기 제작소입니다. 로클리 가의 두 처녀, 마틸다와 에미는 아픈 아버지를 돌보며 지내고 있었습니다.
헤이드리언 아니야? 우린 내일에나 올 줄 알았어.
월요일 밤에 떠나왔어요.
완전한 어른이 되었구나.
헤이드리언, 6살 때 딸만 넷이던 로클리가의 불쑥 입양된 하층민 출신 고아입니다. 15세 캐나다로 떠났지만 전쟁이 일어나 다시 돌아온 것이죠.
어떻게 오늘 왔어?
하루 일찍 휴가를 얻었어요.
참, 이렇게 어질러 놓았는데 들이닥치다니.
그 애가 정말 변하지 않았니?
그러게 말이야. 제법 사내라고, 조그만 게.
하지만 여전히 자신만만이야.
올라가서 옷을 차려입어. 일은 내가 돌볼 테니 언니가 걔하고 이야기해. 난 그럴 생각 없으니까.
그 애는 아버지하고 이야기할 거야.
마틸다와 에미는 10,000파운드 상당, 대략 한화 35억의 유산을 물려받기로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자매는 헤이드리언의 등장이 달갑지 않았죠. 모든 계획이 어그러지게 생겼으니까요.
그럼 영국에 머물지 않겠다는 게냐?
예, 영국에 머물지 않을 겁니다.
왜 그러지? 여기도 전기공들이 많은데.
많지요. 하지만 여기는 고용주와 일꾼들 사이에 너무 큰 차별이 있어요. 제가 보기엔 그게 너무 큽니다.
헤이드리언은 작가의 사상을 투영한 인물로도 볼 수 있는데요. 작가는 중산 계급 출신이었지만 그에 적대적이었고 오히려 동떨어진 노동 계급의 동료의식을 느꼈다고 합니다. 하층민에서 중산층이 되었지만 다시 노동 계급으로 돌아가는 헤이드리언의 행동과 유사한 점이 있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자정에 가까운 늦은 밤, 마틸다는 아버지 생각에 잠을 이루지 못합니다. 침대로 다가가는 마틸다.
주무세요?
아버지에게 손을 뻗는 마틸다, 부드러운 이마를 만진다.
아니, 자는데요?
아니, 난 아버진 줄 알았어.
아버지는 아래층에 가 있고 헤이드리언이 아버지 방을 쓴다는 것을 잊은 것이죠. 자신의 방으로 돌아온 마틸다.
아니야, 실수였을 뿐이야. 신경 쓸 필요 없어.
마틸다는 그 감촉을 잊지 못했습니다. 그의 피부는 신선했고 부드러웠습니다. 헤이드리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녀의 손길은 헤이드리언이 무언가에게서 깨어나게 만들었습니다.
마틸다 사촌이 나보다 나이가 얼마나 많죠? 삼촌.
꽤 많지.
30이 넘었나요?
뭐, 많이 넘은 건 아니고 32이야.
헤이드리언과 마틸다는 무려 10살 차이였습니다. 하지만 헤이드리언은 개의치 않아 했죠. 오히려 그는 어젯밤 일로 다시 태어난 듯 했습니다. 고아원 소년의 거칠음이 깨어난 것이죠. 이어지는 잠깐의 정적.
삼촌이 원하신다면 머틸다 사촌과 결혼하겠어요. 삼촌이 반대하지 않으신다면요.
아니, 반대하는 건 아니야. 그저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은 일이었을 뿐이다. 하지만 에미가 제일 나이가 적은데.
삼촌이 좀 물어봐 주세요.
내가 직접 물어보는 게 낫지 않겠냐?
삼촌 말을 더 귀담아 들을 거예요.
헤이드리언이 마틸다와의 결혼을 추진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마틸다의 상속 유산이 어마어마했기 때문일 수도 있고 그저 마틸다가 아름다워서 그런 것일 수도 있지요. 침대에 누워있는 아버지.
마틸다, 나는 네가 헤이드리언과 결혼했으면 한다.
하지만 아버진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도 모르잖아요.
모르긴 왜 몰라. 헤이드리언하고 결혼하란 말이다.
그건 수치스러운 일이에요.
어째서?
물어보실 필요가 뭐 있어요? 혐오스러운 일이에요. 걔한테 여기서 사라지라고 말씀하시는 게 더 좋겠네요.
마틸다는 헤이드리언과는 반대로 결혼에 대해 부정적으로 생각합니다. 분명 헤이드리언에게 불리한 싸움이 될 거예요. 마틸다는 상속녀이지만 헤이드리언은 양자이니까요. 오랜 정적이 흐릅니다.
내가 안 하겠다면 넌 바보야. 난 내가 내 어리석음의 대가를 치르도록 만들어주겠어. 알겠냐? 너희 둘 다 내 재산을 한 푼도 갖지 못하게 될 거다.
결코 마틸다에게 유리한 싸움이 아니라는 것을 아버지가 직접적으로 이야기하네요. 헤이드리언의 등장으로 유산 상속의 위협을 받게 된 두 자매. 마틸다는 이 문제를 어떻게 헤쳐나갈까요?
나가주는 게 좋겠어. 짐을 챙겨가지고 여길 떠나는 게 좋겠단 말이야. 빨리.
마틸다에게서 이야기를 전해들은 에미는 헤이드리언을 협박합니다.
나가. 이제 장난치고 피해 입히는 일은 할 만큼 했잖아.
삼촌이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래, 아버지가 그러셔.
가서 물어보죠.
아냐, 그럴 필요 없어. 아버지한테 뭘 물어볼 필요는 전혀 없어. 우리들이 널 원하지 않으니까 너는 가면 되는 거야.
삼촌이 여기선 어른이시죠.
이제 곧 돌아가실 분이야. 그런데 너는 그분 주위를 슬금슬금 기어다니다가 그분 돈을 노리고 그분에게 술을 썼어.
아니, 내가 삼촌 돈을 노리고 술을 썼다고 누가 그러던가요?
내가 그런다. 아버지가 마틸다 언니에게 말씀을 하셔서 이제 언니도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 언니도 내가 뭘 노리는지 안단 말이야. 그러니까 잔말 말고 어서 꺼져버리는 게 좋을 거야. 이 거렁뱅이야.
그는 돈 때문에 마틸다를 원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돈이 없는 상태로 마틸다와 결혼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는 돈과 마틸다 모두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방.
제 앞에서 마틸다 사촌한테 말씀해주세요.
여기 유언장이 있다. 내가 헤이드리언과 결혼하든가 아니면 헤이드리언이 전부를 갖든가 둘 중 하나다.
아버지는 변호사를 불러 새 유언장을 작성했습니다. 마틸다가 헤이드리언과 결혼한다면 기존의 유언장을 따라 로클리 자매가 각각 10,000파운드를 상속받게 됩니다. 그러나 마틸다가 헤이드리언과 결혼하지 않는다면 로클리가의 모든 재산을 헤이드리언이 갖게 되는 것이었죠.
그럼 그 애가 전부 갖도록 하세요.
안 돼요. 걔가 그걸 가질 순 없어요. 저 불황자가.
돈 때문이 아니라는 걸 마틸다 사촌은 알아요.
참, 언니, 신경 쓰지 마. 저 애 보고 다 가지라고 해. 우리는 알아서 꾸려갈 수 있잖아.
난 저 애가 모든 걸 가져가리란 것을 알아.
그 뒤 마틸다는 헤이드리언을 피하기 시작합니다. 헤이드리언은 마틸다와 독대하기 위해 며칠을 잠복하다 어느 날 마침내 그녀와 마주했죠.
그러니까 날 원치 않는단 말이에요?
난 너와 말하고 싶지 않아.
하지만 내 몸에 손을 얹었잖아요. 그러지 말아야 했어요. 안 그랬다면 나도 이런 생각을 했을 리가 없으니까. 나를 만지지 말아야 했어요.
만일 내가 조금이라도 점잖은 사람이라면 그게 실수였다는 것을 알고 잊어버렸을 거야.
나도 그게 실수였다는 것은 알아요. 하지만 잊어버리지는 않을 거예요. 일단 사람을 깨워놓으면 자라고 해서 다시 잠을 잘 수 있는 건 아니란 말입니다.
먼 곳을 바라보는 마틸다.
돈 때문이 아니라면 왜 나를 괴롭히는 거야? 난 내 어머니 뻘이라고 해도 좋을 나이야. 어떤 면에서는 이제껏 내 어머니였어.
그건 문제가 안 돼요. 머틸다 사촌은 내게 어머니가 아니었어요. 결혼해서 캐나다로 나가요. 그게 좋을 거예요. 날 만졌잖아요.
이건 너무 망측해.
뭐가요? 당신이 날 만졌잖아요.
못 들은 척하는 마틸다. 그녀는 헤이드리언의 올무에 잡혔다고 느낍니다. 헤이드리언은 헤이드리언대로 화가 났죠. 아버지의 방으로 들어서는 마틸다.
그럴게요. 그와 결혼할게요.
이젠 그 애가 좋단 말이지.
마틸다는 왜 하루도 안 되어서 말을 바꾸었을까요? 헤이드리언의 진심이 통했던 걸까요? 혹은 사랑하지 않는 사람과 결혼하는 한이 있더라도 그 큰 유산은 포기할 수 없었던 걸까요? 헤이드리언은 왜 마틸다를 원했는지, 그리고 헤이드리언과의 결혼을 거부하던 마틸다는 왜 갑자기 결혼을 승낙했는지, 이외에도 You Touch Me에는 수많은 의문점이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